안녕하세요, 희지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오늘은 룸투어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꾸미기는 거의 다 완성을 한 것 같아서 부랴부랴 어제 청소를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천천히 현관부터 가보겠습니다. 일단 현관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현관에 이렇게 좀 큰 거울이 있어서 나가기 전에 좀 아웃핏 체크를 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참 마음에 드는 점이라고 이사하기 전부터 생각을 했었고, 반대편에는 그냥 보통 사이즈의 신발장이 이렇게 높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본가에서 신발을 막 엄청 많이 가져오지는 않아가지고 딱 신을 만큼만 가지고 와봤고, 이 서랍에는 완전 잡동사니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옆 칸에는 뭐 신발장이라고는 살짝 쓸 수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박스라던가 큰 쇼핑백들 그냥 보관하고 있어요. 아무튼 현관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슬리퍼가 3개가 있는데 이렇게 2개는 손님 슬리퍼고 이게 제 슬리퍼입니다. 이게 엄청 폭신폭신하면서 발도 잘 감싸주고 발소리도 저 슬리퍼보다 훨씬 안 나서 층간소음이 훨씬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엄청 잘 신고 있어요. 바로 거실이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두 공간으로 나뉘거든요. 여긴 소파존, 여기는 제가 작업하거나 밥을 먹는 테이블존입니다. 일단 이 소파부터 보여드리면 이 소파는 홈앤힐에서 구매한 소파고 처음부터 이렇게 소파를 좀 띄워서 배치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야 좀 집안이 넓어 보일 것 같고 여기 안에다가 협탁을 넣는 게 좀 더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여기 소파가 떨어지는 2, 3인용 소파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언니가 사준 거고요. 원래 이 스툴을 빼고 이거 두 개만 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언니가 이 스툴 있어야 편할 것 같다고 언니가 사줬는데 진짜 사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거 저희 집에 오는 친구들도 다 여기 너무너무 좋아하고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만 누워있더라고요. 아무튼 진짜 추천드립니다. 엄청 푹신푹신하고 이게 컬러도 밝아서 집안 전체를 좀 밝아 보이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쿠션 두 개는 기본으로 오는데 이 쿠션은 제가 자라홈에서 구매한 쿠션이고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살짝 연말 느낌으로 구매를 해본 건데 시즌 상관없이 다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 협탁은 메이드인 그레이에서 구매한 스테인리스 협탁인데 원래부터 여기 협탁 자리는 이렇게 좀 미니멀한 디자인을 놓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 후기를 보니까 어떻게 써도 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떤 공간에나. 그래서 이거를 딱 구매를 했는데 너무 딱 맞게도 여기 뒤가 다 공유기랑 뭐 인터넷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을 말끔하게 가려주면서 이 소파랑도 잘 어울리고 이 간격이 완벽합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협탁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집을 가더라도 이 소파랑 협탁 이 구조는 계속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위에는 화병이나 화분을 놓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특별히 <laughs> 룸투어를 찍으려고 어제 화훼 농협에서 사왔습니다. 거베라랑 겹백합을 이렇게 꽂아뒀고 겹백합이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꽃시장 갈 때도 겹백합은 꼭 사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얘는 언니가 몰래 놓고 간 트롤 인형이에요. 귀엽죠? 조명도 진짜 잘 산 템 중에 하나인데 전 형광등 말고 이런 조명으로 좀 은은하게 비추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켰을 때 살짝 좀 따뜻한 빛이 돌거든요. 특히 살짝 오후부터 저녁에 켰을 때 분위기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특히 정말 사랑하는 조명입니다. 그리고 여기 커튼은 저희 형부랑 언니가 정말 힘들게 설치를 해준 커튼인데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커튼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무타공으로 커튼 레일을 달 수가 있어서 이렇게 커튼을 달았습니다. 살짝 이런 린넨 질감인데 이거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암막 커튼보다 이렇게 좀 은은하게 막아주는 게 좋아서 이런 커튼으로 설치를 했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쁘죠? 그리고 이 거실 러그는 100, 150 사이즈였나? 살짝 거친 표면 느낌으로 구매를 해본 건데 이 끝쪽에 수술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고 딱 이 소파 사이즈랑 좀 딱 맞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있는 거실 공간을 보여드렸고 그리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저희 집의 다이닝 공간인데 이 테이블이 제가 이 집에서 가장 사랑하는 가구입니다. 일단 이 식탁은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했고요. 원형 탁자인데 한 지름은 90cm 정도 되는 식탁입니다. 그래서 혼자 밥 먹거나 작업하는 용도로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친구들 초대해가지고 의자 3, 4개까지 놔도 사이즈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테이블의 포인트는 테이블의 다리 부분입니다. 저 빈티지한 나무 판자에 동그라미가 뻥뻥뻥 뚫려 있는 거에 진짜 첫눈에 반했고 진짜 큰 결심을 하고 산 거거든요. 근데 보자마자 너무너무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집에서 가장 사랑하는 가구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의자도 이 테이블 산 데서 같이 구매한 살짝 빈티지스트의 패브릭 의자인데 이게 소재가 살짝 패브릭이고 살짝 쿠션감이 있어서 오래 앉아서 작업을 해도 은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이나 뭐나 좀 여러 면으로 빈티지해서 마음에 드는 의자입니다. 사실 실물 보기 전까지는 조금 걱정을 했는데 딱 배송 오고 나서 너무 만족을 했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빌리 책장이 서 있는데 이거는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2m짜리 제일 긴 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소품이 많기도 하고 잡동사니들이 많아서 여기다가는 뭐 전자기기라던가 충전선 넣어놓고 아래에는 다 그냥 소품을 다 넣어놨어요. 근데 이 빌리 책장이 좀 좁다 보니까 공간 차지를 안 하는데 딱 이 집의 분위기를 너무 잘 살려주는 느낌이라서 정말 잘 산 책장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만족해요. 그리고 제 침실로 들어가 보면 일단 되게 아담한 형태의 뭐가 없는 침실이고요. 일단 침대 프레임은 제가 정말 정말 이사 전부터 갖고 싶어서 1순위로 담아놨던 스테인리스 침대 프레임입니다. 이 스테인리스 침대 프레임을 제가 인스타에서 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어떤 bedding 컬러랑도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건 이사 전부터 얼마 하더라도 이건 무조건 사야겠다. 제작 상품이어서 문의를 해봤는데 60만 원이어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브라운 스트라이프 베개는 핑카에서 구매를 했고 이 살짝 grayish한 베개랑 이 민트 차렵 이불은 저희 엄마 아빠 공장에서 제작을 한 이불입니다. 제가 이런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이불을 진짜 좋아해서 이 민트색이 겨울이나 여름 진짜 언제든지 다 잘 어울려서 좀 이렇게 화사한 컬러로 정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 전체적인 침대 컬러는 이런 색감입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바로 이렇게 보면 서랍장이 있는데 이것도 제가 엄청 서치를 많이 해서 산 서랍장이거든요. 이건 ING 가구에서 구매를 했고 블랙 가구를 이번에 너무너무 구매를 해보고 싶어서 좀 큰 맘 먹고 이런 큰 사이즈의 서랍장을 해봤습니다. 전 전형적인 화장대 디자인을 놓고 싶지는 않아서 딱 이렇게 서랍장으로 퉁치고 싶었거든요. 방 무드도 싹 잡히면서 살짝 모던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잘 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서랍장이에요. 이게 블랙이다 보니까 이렇게 손 지문 찍힘이나 이런 게 너무너무 잘 보이고 그래서 청소를 정말 정말 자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뭐 그거 빼고는 다 정말 잘 쓰고 있는 서랍장이고 일단 너무 이뻐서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단 서랍장 겸 화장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일단 첫 번째 서랍에는 스킨케어가 들어있습니다. <laughs> 하하하, 제가 스킨케어가 정말 정말 많죠. 일단 이게 앰플이고 크림류, 패드류 이렇게 넣어놨고, 오른쪽 첫 번째 칸은 이 쿠션들이랑 베이스 그리고 선크림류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다가는 이 속눈썹이랑 붓이랑 휴지랑 살짝 펜류들을 놨고, 여기는 진짜 살짝 기본 면티, 내복 이런 것들을 놨습니다. 진짜 살짝 걸어놓기에는 너무 작은 옷들 있죠? 그런 옷들을 좀 넣어놨고, 그리고 맨 밑에 칸이 이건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팩이랑 고데기나 드라이기, 빗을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은 제 잠옷들을 넣어놓는 서랍입니다. 제가 잠옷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이것도 좀 걸어놓기에는 그런데 넣어놓을 데가 없어서 이 서랍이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잠옷이랑 제가 추울 때 덮는 이런 스누피 담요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 위에 서랍장 데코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일단 이 조명은 빅슬립이라는 빈티지 조명샵에서 구매를 한 조명이고, 빅슬립이 연희동에 있는 빈티지 조명샵인데 조명 종류도 진짜 진짜 많고 이쁜 게 정말 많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비싼 게 되게 많아서 저도 사실 살 생각은 못하고 갔었다가 이거는 진짜 지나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진짜 마음에 들고 이쁜 빈티지 조명 하나는 사고 싶었어서 이거를 큰맘 먹고 한 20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딱 이렇게 딸깍 이 소리와 함께 켜지는 이 따뜻한 전구의 빛도 너무 잘 어울려서 이거는 보자마자 침실에 놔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다 소품들인데, 이거는 그레이맨션에서 구매를 한 burlwood 모양의 삼각형 거울이거든요. 제가 이런 burlwood 가구에 요즘 엄청 빠졌는데 이 나무 무늬가 되게 독특하고 예쁘잖아요. 근데 이런 나무 가구를 사려고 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엄두를 못 내서, 근데 burlwood 소품이라도 갖고 싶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 무드가 너무 이뻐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액자인데 이것도 그냥 오늘의 집에서 많이 보이는 액자여가지고 원래 벽에 달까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냥 월세집이다 보니까 좀 나중에 복구 이런 게 좀 무서워져서 <laughs> 그냥 여기다가 얹어두기로 했습니다. 얹어둬도 그냥 나름대로 이뻐서 만족하면서 그냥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노크 바디 토너인데 아니 여기 노크 바디 토너가 향도 진짜 좋고 별로 안 끈적거리면서 촉촉해서 좋거든요. 근데 이 통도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 여기다가 샤워하고 자기 전에 바르려고 냅뒀고, 이 소라 모양 플레이트는 저번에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는데 아르켓에서 구매를 했고, 이게 접시로 나온 건데 저는 그냥 오브제로 쓰고 있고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사이즈감과 살짝 미니멀하고 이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침대 맞은편에는 이렇게 대형 쉐이커 박스랑 전신 거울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로 화장대 대용으로 쓰려다 보니까 여기 살짝 탁상용 거울이나 거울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두면은 너무 또 전형적인 화장대가 될 것 같아서 또 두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제가 불편하더라도 집이 이쁜 게 좋아서 그냥 여기 문 옆에 전신 거울을 놓는 행보를 진행했습니다. 이거는 거의 한 6년 전에 오늘의 집에서 <laughs> 구매를 한 거고, 이걸 원래 옷방에 두려고 가지고 왔는데 시킨 이케아 거울이 안 와가지고 그냥 이걸 그대로 여기다가 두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쉐이커 박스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제가 좋아하는 소품샵이 있는데 거기서 이런 대형 쉐이커 박스를 파는 거예요. 근데 너무 귀엽고 제가 잡동사니가 많다 보니까 여기다 그런 거 넣고 닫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멀티탭이나 마우스 이런 거 전자기기도 넣고 그냥 여기다가 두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커튼은 제가 정말 신경 써서 구매해본 커튼이고, 이게 다 린넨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집게로 꼽아서 좀 이렇게 밑으로 축축 처지는 느낌을 줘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안방에 있는 시간이 사실 잘 때 빼고 많이 없다 보니까 이 잎유리 커튼을 거실 커튼하고 좀 바꿀까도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좀 질릴 때쯤에 한번 바꿔서 생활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옷방입니다. 옷방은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북향인 방으로 골라봤고, 여기 2단 왕자 행거가 있고 이것도 언니랑 형부가 <laughs> 설치를 해줬어요. 여기에다가는 상의들을 다 걸어놨고, 여기 기역자로는 이렇게 모조리 아우터를 걸어놨습니다. 제가 아우터가 진짜 많아서 이렇게 걸어놨고, 아마 계절이 바뀔 때는 여기다가 다 나시나 블라우스를 더 걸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 아우터 밑에는 쿠팡에서 살짝 급하게 산 서랍장인데, 이게 쿠팡에서 산 서랍장 치고 살짝 퀄리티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마감도 좋고 일단 조립이 돼서 오거든요. 기사님이 설치를 해주시는데 퀄리티도 너무 괜찮아서 여기다 속옷이나 양말, 스타킹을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는 가방들을 살짝 좀 쑤셔놨어요. 자, 가방이 도저히 정리가 안 돼서 일단 이렇게 쑤셔놓은 모습이고요. 옆에 행거 밑에다가는 이케아 칼락스를 뒀는데 이 이케아 칼락스가 진짜 좋은 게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는 패브릭 서랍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서 모자나 목도리, 파우치나 폰 케이스, 운동복 같은 거를 이렇게 안 보이게 깔끔하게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잘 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위에는 제가 집에서 잘 쓰는 향수들만 가져와서 이렇게 위에 진열을 해놨고, 이쪽에는 이제 액세서리 존인데 이거 테무에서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액세서리를 포장해서 보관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저는 거의 실버 액세서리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폴리백에다가 포장을 해야 되는 게 많은데 이거는 그럴 용도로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나가기 전에 여기는 꼭 들려주는 스테이션이에요. 아, 그리고 진짜 좋은 거. 이거 제가 문 뒤에 이렇게 틈새 수납장을 뒀어요. 제가 가방이 진짜 많은데 뭐 둘 데가 없으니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오늘의 집에서 봤거든요. 이렇게 문 뒤에 공간만 한 15cm인가? 한 20cm만 있으면 이렇게 틈새 수납장을 놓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좀 세워서 보관을 해야 되는 좀 귀중한 잇뷰리 가방들을 이렇게 보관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수납 공간이 너무너무 확보가 많이 돼서 이거는 진짜 자취하시는 분들 너무 추천드려요. 반대편에는 제가 이번에 이사하면서 산 청소기가 사이에 있는데 이 청소기도 정말 좋아요. 나중에 자취 꿀템 이런 영상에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수납 꿀템! 이게 바지걸이거든요. 저는 옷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사놨는데 이렇게 한쪽은 치마, 여기 한쪽은 다 바지를 걸어놨어요. 이게 살짝 수건걸이처럼 바지를 이렇게 걸어놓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옷이 진짜 많이 벌어지고 이게 밑에 바퀴가 달려서 이동도 정말 편합니다. 근데 또 제가 짧은 치마나 반바지가 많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걸어서 둘 수가 없으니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봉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짧은 것들은 그냥 일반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진짜 이 하이 걸이 없었다면은 저는 이렇게 옷방 하나에 제 옷을 다 걸어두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옷 많으신 분들은 이 바지걸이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스타일러가 있는데 이거는 이 집에 옵션으로 들어가 있던 삼성 스타일러인데 뭔가 잘 되는지는 모르겠는? 그래서 거의 손님들 빼고 잘 안 쓰긴 해요. 거의 한 한 달 넘게 살면서 지금 한 3번 썼나? 뭔가 손이 안 가는 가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보너스 방인데, 여기가 집이 3룸이다 보니까 방 하나는 침실로 하고 하나는 옷방으로 하고 하나는 제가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 방으로 꾸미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 뭔가 촬영도 훨씬 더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큰맘 먹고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현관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있는 정남향의 되게 작은 방이고, 이렇게 문을 열면 살짝 제가 조금 꾸며놨지만 촬영을 위해 좀 휑하게 비워놓은 방이고, 바로 보면 스튜디오처럼 꾸며놓은 존이 있는데 이거는 룸 디바이더라는 거고 저는 특대형을 구매를 했어요. 살짝 원하는 대로 구조를 바꿔가면서 설치를 할 수 있는 파티션 같은 건데 이렇게 올 나무로 돼 있어서 좀 이쁜 그런 룸 디바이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콘센트나 이런 거를 가릴 수 있고 그냥 뒤에 이것만 놓으면 어디에서든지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둬봤습니다. 이 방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툭이라는 종이 가구 브랜드에서 주문을 해봤고 이게 박스 재질로 된 종이 가구예요. 그래서 조립이 진짜 쉽거든요. 조립을 해놨는데 잘못한 건지 이게 살짝 양옆이 안 맞아서 나중에 날 잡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살짝 나무 같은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일단 이걸로 선택을 해봤고, 이거는 딱 두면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협탁을 두고 이런 소품들로 채워봤습니다. 이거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램프인데 이거는 밑에 건전지로 켜지는 거라서 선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성수 갔을 때 그냥 사본 캔들인데 이게 향도 너무 좋고 이 보틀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태우기 너무 아까워서 여기다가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데이크 티하우스에서 받았던 통인데 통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여기다가 데코로 놔뒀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디자인이. 그리고 이 밑에 러그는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해봤고, 여기 방에는 되게 큰 것보다는 좀 이렇게 가로로 긴 걸 둬서 많이 밟지 않게끔 하고 싶었어요. 뭔가 그냥 진짜 장식용 러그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커튼은 그냥 쿠팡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스트라이프 커튼으로 해봤습니다. 근데 이걸 쿠팡에서 <laughs> 샀는데 이쁘거든요. 생각보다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근데 단점이 밑단 기장이 다릅니다.
도대체 둘 중에 뭐가 불량인지 몰라서 얼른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문의 많이 주시는 이 블랙 전신 거울도 여기다가 놨습니다. 이거는 이사 당일에 당근으로 구했던 그냥 3,000원짜리 거울인데 알고 보니까 이케아 니세달 전신 거울이더라고요. 그래서 3,000원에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울을 구해가지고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는 그냥 둘 데가 없어서 서브 의자여가지고 여기다가 뒀고, 이 제 색조 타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 색조 타워는 그 하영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산 거거든요. 와, 근데 이게 화장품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제가 베이스 이런 것보다 립스틱이나 색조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이사 오기 전에 본가에서도 진짜 감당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고 나서 이 블러셔라던가 하이라이터, 뭐 섀도우 이거를 여기다가 다 넣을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또 화장품이 언제 늘지 몰라서 일단 하나는 다 사서 바로 채웠는데 하나도 거의 새 거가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일단 이 새 거는 밑에 한두 칸밖에 채우지를 못했고 이 윗칸도 이제 차근차근 채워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화장실을 보여드릴 건데, 화장실 매트는 그냥 깔끔한 걸로 하고 싶어서 이런 오트밀이랑 그린이 섞인 컬러로 해봤습니다. 여기 이렇게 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있는데, 저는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걸 정말 싫어해서 여기 핸드 워시랑 치약이랑 칫솔만 이렇게 나와 있을 수 있게 했고, 세면대 위에 바로 이렇게 유리 거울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거의 모든 걸 놨는데 이렇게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수건을 쫙 해서 놨고, 여기다가는 제가 쓰는 클렌징 용품이랑 가글, 알로에 팩 하는 거랑 면봉, 뭐 치실, 토너 패드 이런 걸 놨습니다. 그리고 옆 칸에는 제가 쓰는 뭐 바디로션이라던가 뭐 헤어, 바디 오일, 바디 미스트, 헤어 에센스 이런 거를 쫙 뒀어요. 그리고 제가 손 닦는 수건은 이 핑카 수건을 냅뒀는데 이 핑카 땡땡이 수건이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 핑카 땡땡이 수건은 손 닦는 걸로만 사용을 해서 빨면 바로 건조기로 돌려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걸어놓고 아무튼 그런 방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건들은 디어리얼 제품이고 다 내돈내산한 제품들입니다. 일단 색깔도 너무 예쁜데 이 폭신폭신한 게 너무 좋아가지고 사서 쓰고 있어요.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여기에 그냥 제가 쓰는 바디 제품들이 있어요. 어너브 트리트먼트라던가 모에브 샴푸, 뭐 스킨천사 앰플폼, 뭐 혹슬리 바디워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아무튼 진짜 별게 없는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런 문이 하나 있는데 이게 살짝 팬트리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건조기랑 이 세탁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공간 차지 없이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또 이 집이 집 볼 때부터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다가 세탁기랑 건조기를 숨겨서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 밑에 또 귀여운 조명이 하나 있는데 이건 알리에서 산 페이퍼 조명이고, 이거는 이렇게 딱 현관에서 들어와서 거실을 봤을 때 이렇게 귀여운 조명 하나가 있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게 사이즈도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실에다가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놔둬봤습니다. 이건 알리에서 샀는데 알리치고는 좀 비쌌지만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조명 스타일이라서 후회 안 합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띨롱 있는 것보다 이렇게 받침대 같은 게 같이 있어야 더 이쁜 느낌이 들어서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주방인데, 아니 원래 이 삼텐바이미를 들일 생각이 아예 없었거든요. 저는 원래 TV 보는 사람이 아니라서. 근데 이번에 그 인터넷을 설치를 하니까 이 삼텐바이미를 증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죠. 근데 그러고 나서 뭐 무도랑 넷플이랑 유튜브 볼 때 너무 잘 써가지고 없었으면 어떡하나 싶은 가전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저희 집에서 가장 스마트한 쓰레기통입니다. 이게 이렇게 손을 올리면 열려요. 대박이죠. 그리고 심지어 이 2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를 꽉 채워서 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자동 쓰레기통들은 전용 봉투가 있거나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쓰레기 봉투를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이렇게 버튼으로 열었다가 닫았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닫혀져 있을 때 냄새도 진짜 안 나요. 밀폐도 정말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가 짜라락 있는데 근데 이것도 풀옵션이었어서 그냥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식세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식세기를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근데 식세기가 친구들 집 들어갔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인덕션이 있고 옆에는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먹었던 와인병이 있는데 이건 차차 버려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맨날 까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제가 불편한 것보다 집이 이쁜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방을 봤을 때 저런 전자레인지나 이런 게 하나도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다 꾸역꾸역 넣어놨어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잘 쓰고 있고 여기 콘센트도 4개가 있어서 이거 쓸 때는 이걸 조금만 치우고 하면 되고 이 전자레인지 쓸 때는 이 콘센트 타워 내려서 문 열면 되니까 뭐 불편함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와인잔이랑 제가 좋아하는 이쁜 컵들을 여기다가 모아놨어요. 제가 컵이 은근 많고 뭔가 서랍장에다가 넣어두면 꺼내기 너무 불편해서 그냥 이렇게 다 보이게 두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넣어놨고,
위에다가는 위스키라던가 뭐 커피, 티백, 캡슐, 뭐 증류주 이런 거를 갖다 놨어요. 그리고 옆에 찬장에다가는 제 영양제라던가 화장품들 그냥 쟁여놨고, 옆에 찬장에다가도 그냥 그릇이라던가 단백질 쉐이크, 건조기 시트 이런 거를 그냥 무작위로 <laughs> 갖다 놨습니다.
제 긴 룸투어 영상을 찍어봤는데 사실 뭐 찍을 게 많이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찍게 돼가지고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최대한 저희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로 적어둘 예정인데 혹시나 더 궁금한 제품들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링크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